안녕하세요. 고춘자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작년 한 해는 너무 고생하셨어요. 올해 신축년 해운에는 코로나도 이제 백신이 나왔으니까 이제 용기 얻으시고 너무 힘들었던 일 이제 지워버리고 우리 올해는 화이팅하고 가정가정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모든 일을 다 이루시고 모든 기운을 듬뿍 받아가시라고 고춘자 새해 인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백호신궁 이다양입니다. 올 한 해 경자년 지나간 해운에 모두들 너무 고생하셨고 다가오는 신축년 해운에 까치까치 우리 설날은 1월 1일 날 끝났고 우리 우리 설날이 이제 다가왔어요. 우리 우리 설날에 떡국 많이 드시고 한 살 먹고 다들 이제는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나 개띠, 여러분 개띠 화이팅! 우리 개띠 올해 대박 납시다. 화이팅! 여러분 개띠만 화이팅해서 삐지셨죠? 12띠 모두 화이팅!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화이팅! 신축년 화이팅! 됐어, 가자!
막내야.
네?
자.
응, 엄마 이게 뭐예요?
구독비.
엄마 구독해도 돈 안 내요.
빨리 그러면 진작 얘기하지 지랄하고. 내 거야.